재벌들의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하는 재벌나우. 오늘의 소식은 삼성입니다. 인도 최대 기업 릴라이언스를 이끄는 무케시 암바니 회장이 이십오일 약 열 시간 동안 당일치기로 방한해 서초구 삼성전자 사옥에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을 만났습니다. 두 사람은 반도체 통신 에이아이 데이터센터, 배터리 등 신사업 전반에서의 협력 확대를 논의했습니다. 이날 삼성전자, 삼성디스플레이, 삼성 에스디아이, 삼성물산, 삼성중공업, 삼성 이엔에이 등 주요 계열사 경영진이 총출동해 에이아이, 엑스알, 파운드리, 차세대 통신 등 핵심 기술을 소개했습니다. 어두운 정장 차림의 삼성 사장단 사이에서 흰색 패딩에 베이지 바지를 입은 캐주얼한 남성이 눈길을 끌었는데 암바니 회장의 장남 아카시 암바니 릴라이언스 지오 의장이었습니다. 이재용 회장은 이천십구 년 아카시 의장의 결혼식에도 직접 참석할 만큼 두 집안은 오랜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 릴라이언스는 최근 딥테크 기업으로의 전환을 선언하며 인도의 세계 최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설을 추진 중이고 삼성은 에이아이 반도체, 식스지, 배터리, 이피씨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 기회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양사는 이천십이 년 포지, 이천이십이 년 파이브지 장비 공급 등으로 오랜 기간 협력해왔습니다. 이재용 회장과 암바니 회장은 이날 만찬까지 함께하며 미래 전략 협력을 논의했으며 두 사람의 만남은 지난해 암바니 회장의 막내 아들 결혼식 이후 일 년 사 개월 만입니다.